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이제 또 찾아뵀는데요. 저희 항상 가운데 계시던 선생님 없이 이번에 좀 진행할까 해요. 이렇게 이번에 저희가 둘이서 진행할 거는 국군 도수체조라는 명칭의 체조입니다. 간단하게 생각해서 저희가 학교 다닐 때 추는 국민체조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렇게 동작이 어렵지는 않지만 어떤 건 또 도움이 필요한 것도 있으니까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서 잘 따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첫 번째 동작은 다리 운동입니다. 일단 저희 둘의 시범을 보시고 제가 가볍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다리 붙여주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이렇게 한 번이 한 세트 다리 운동인데요. 네, 시작할 때 하나, 양팔을 주먹 쥐고 앞으로 내밀어 주시고, 둘 할 때는 팔이 이렇게 옆으로 가면 되는데 이때 주의하실 게 다리를 살짝 민망하게 벌려 주셔야 됩니다. 자, 다시 하나, 둘 이렇게 해주시고, 다시 앞으로 또 내밀어 할 때는 또 다리를 벌려주시고, 셋, 넷, 넷 할 때는 이렇게 허벅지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앉았다 일어나시면 돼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이렇게가 저희 다리 운동 첫 번째 끝난 거고요. 네, 다음 동작은 팔 운동입니다. 팔 운동도 그렇게 동작이 어렵진 않은데요. 일단 저희 둘의 시범을 한번 보시고 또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군기가 빠졌어요.
자, 예.
다시.
다시 예, 바로 이어서 다시 가도록 할게요. 자, 팔 운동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이렇게 한 세트가 팔 운동인데요. 자, 하나 할 때는 팔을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둘 할 때는 내려주셨다가 셋 할 때 다시 올려주시고, 넷 할 때는 다시 내려서 팔을 벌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뒤로 한 바퀴, 앞으로 한 바퀴 돌릴 건데요. 이 상태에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게 팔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동작은 목 운동인데요. 저희 또 조교의 시범을 한번 보시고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굉장히 목 운동은 또 쉽죠. 하나, 둘, 셋, 넷 할 때 고개를 뒤로 젖혀주셨다가 숙여주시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할 때는 왼쪽으로 첫 번째 한번 가셨다가 두 번째 때도 이렇게 목을 이렇게 위아래로 젖혀주신 다음에 이번에 반대쪽으로 돌려주시면 목 운동은 끝입니다. 자, 그 다음 동작은 가슴 운동입니다. 가슴 운동도 저희 조교의 시범을 보시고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가슴 운동 두 번을 하셔야 가슴 운동이 끝나는데요. 첫 번째는 팔을 들어주신 다음에 두 번째 가슴을 이렇게 쳐주셔야 돼요. 이 가슴을 쳐주실 때 중요한 게 발꿈치를 들어주셔야 됩니다. 둘, 이렇게 발꿈치를 들어주시고, 세 번째 팔을 또 뒤로 젖힐 때도 뒤꿈치를 들어주시고 두 번 뒤꿈치 들어주셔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다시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자, 다섯 할 때 팔을 똑같이 앞으로 들어주시고, 여섯 할 때 왼발을 앞으로 내미신 다음에 두 번 젖혀주시면 됩니다. 방금과 같이 동일한 방법으로 수행해 주시고요. 두 번째 할 때는 발을 오른발로 내밀어 주신 다음에 동일하게 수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동작은 옆구리 운동인데요. 똑같이 이제 발을 붙여 주신 상태에서 시작할 겁니다. 자, 저희 조교의 시범 한번 보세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옆구리 운동은 저희 학교 다닐 때 많이 해본 기억이 나죠. 또 가볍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발을 붙인 상태에서 하나 할 때는 양팔을 벌려주시되 이제 팔을 올릴 왼발부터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자, 하나, 둘부터 이제 셋까지는 반대 방향으로 팔을 넘겨주시면 돼요. 자, 둘, 셋, 넷 할 때는 다시 다리를 붙여주시고, 다섯 할 때는 이제 오른쪽부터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두 번 해주시면 옆구리 운동은 끝이 납니다. 자, 그 다음 할 동작은 등배 운동입니다. 이 이름만 들어도 어디 운동인지 짐작이 가시죠? 자, 똑같이 조교의 시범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두 번 해주시면 등배 운동이 끝이 나는데요. 동작이 쉬워 보이지만 은근히 조금 땡깁니다. 자, 한번 보시면 하나 할 때는 팔을 높이 들어주시고, 둘 할 때는 바닥을 찍어주세요. 바닥. 자, 그 다음 셋 할 때는 더 깊이 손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더 깊이 들어가 주신 다음에 넷 할 때는 한 바퀴 돌려주세요. 돌려주신 다음에 다섯부터 여덟까지는 이제 허리에 손을 올려주시고 뒤로 넘겨주시면 됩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두 번 해주시면 등배 운동은 끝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운동은 몸통 운동인데요. 몸을 이렇게 한 바퀴, 두 바퀴 돌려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또 준비된 조교의 시범을 한번 보실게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 동작은 딱딱 구분된다기보다는 조금 연결됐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하나 할 때 발만 움직이거나 팔만 올리는 게 아니라 동시에 진행됩니다. 하나, 둘 할 때 한쪽 손은 허리를 움켜주시고 한쪽 팔만 뒤로. 둘, 셋, 넷. 자, 다섯 번째도 반대쪽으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두 번 반복해 주셔야 되는데요. 지금까지 동작들 다 액션을, 몸짓을 좀 더 해주셔야 스트레칭 효과가 있으니까 좀 더 과감하게 팔을 돌려주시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 국군 도수체조 마지막, 이번 시간 마지막 동작인데요. 팔다리 운동입니다. 팔다리 운동은 뭐 어렵지 않으니까 또 저희 준비된 조교의 시범을 보시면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희 조교 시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 동작은 첫 번째 이렇게 팔을 벌려주시고, 두 번째 이렇게 어깨를 잡아주시면, 찍어주시면 됩니다. 손끝으로 찍어주시면 되고, 셋 할 때는 이제 팔을 들어주시는데 웬만하면 귀 쪽으로 붙여주시는 게 좋아요. 선생님 같은 경우는 민방위 2년차라 이제 어느 정도 조금 설렁설렁 할 수 있지만, 아직 요 선생님 같은 경우는 <laughs> 아직 병역의 의무가 아직 남았기 때문에 열심히 해주시길 바라고, 자, 셋 할 때는 귀에 붙여주시고, 넷 할 때는 축 떨어뜨려 주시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넷, 다섯 할 때는 왼발부터, 무조건 저희는 왼발부터예요. 다섯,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두 번 반복해 주시면 팔다리 운동까지 끝이 납니다.
국군도수체조 다리 운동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팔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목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슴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옆구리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광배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몸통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팔다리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이렇게 저희가 팔다리 운동까지 동작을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요. 여기까지는 굉장히 쉽습니다. 저희 다음 시간에는 또 더 어려운 동작이 있으니까 일단 지금까지 저희가 설명드린 동작 열심히 따라해 주시고 다음 시간에는 더 힘든 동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친구들 안녕!